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신상템 팩품 리뷰 아니고요. 저의 찐 간증 후기가 담긴 제가 이천이십사 년에도 절대 포기 못하는 무조건 안고갈 찐템 모음을 준비해봤는데요. 특히나 오늘 가져온 아이들은 신상에 절대 밀리지 않는 기본 N통제 최애템들로만 재구매템으로만 가져와 봤으니까요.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후! 첫 번째 템은 바로 힐링버드의 리바이브 노워시 트리트먼트 딥 모이스처입니다. 제가 몇 년째 꾸준하게 추천드리고 있는 만큼 굉장히 익숙하실 것 같은데요. 정말 젖은 모발이건 마른 모발이건 상관없이 수시로 사용해 줄 수 있는 노워시 트리트먼트 만능 치트키 템입니다. 요번에 또 요렇게 힐링버드의 노워시 트리트먼트가 새롭게 또 리뉴얼이 됐잖아요. 바로 트리트먼트 오리지널은 더욱더 영양을 딥하게 케어해 줄 수 있는 데미지 리페어로, 트리트먼트 라이트는 윤기를 주는 울트라 샤인으로, 슈퍼 모이스처는 수분 공급을 해주는 그대로 딥 모이스처로. 그러니까 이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우리 친구들의 모발 상태에 따라서 원하는 케어에 따라 선택을 해줄 수가 있는데 어 뭔가 지금 좀 이상하지 않아요, 친구들? 슈퍼 모이스처는 왜 그대로 딥 모이스처죠? 살짝 갸웃하셨을 텐데 그만큼 요 아이는 고칠 점이 없습니다, 친구들. <laughs> 제가 N년째 추천드리고 있는 만큼 요 아이는 하나도 고치면 안 돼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꾸준하게 말씀드렸잖아요. 요 아이는 더 이상 좋아질 수가 없어요. 이미 완성체로 출시가 된 제품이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라도 건드리면 진짜 굉장히 큰일이 납니다. 몇 년째 HOONION 픽으로 당당하게 일 위를 굳건히 지킨 데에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제가 지난 수분꿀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HOONION 마켓 할 때마다 제가 브랜드문 진짜 심하게 쾅쾅쾅 두드리면서 굳이 굳이 옵션에 꼭 추가를 시켰었잖아요. 정말 요번 기회에 이제 또 리뉴얼이 된 만큼 다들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에 또 패키지 변화가 있거든요. 훨씬 더 그립감 좋게 사용할 수가 있어서 또 컬러감도 고급스럽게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실물 영접해보시면 더욱더 만족하실 거예요. 그럼 요쯤에서 후니언은 왜 이 딥 모이스처가 그토록 마음에 들었을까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슬슬 또 영업을 시작해볼 건데 일단 저는 이런 헤어 제품을 쓸 때 양 조절을 잘 하지 못해요. 솔직하게 저는 욕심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헤어 케어를 할 때 떡지는 경우도 정말 많았거든요. 그리고 머리 볼륨이 저는 중요한데 계속해서 처져버리는 거예요. 머리가 무거워지니까. 그래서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았었는데 얘는 가끔 막 제가 심하게 열 번 펌핑해가지고 사용해줄 때도 있거든요, 분사해서. 근데 떡질 걱정이 없어요. 근데 웃긴 거는 그만큼 제가 사용하는 만큼 수분 공급이 된다니까요. 그리고 이 아이는 크림층이랑 수분층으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꼭 이렇게 충분하게 흔들어 주셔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크림층에는 손상된 모발에 단백질 영양 충전을 해주고요. 수분층은 또 여덟 가지 히알루론산을 함유하고 있어서 우리 또 머리에 수분 충전이 되면서 정말 만족스러운 헤어 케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머리가 조금 긴 상태잖아요. 아무래도 탈색모에 수시로 염색이 막 파마했다가 <laughs> 머리를 가만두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케어를 안 해주면은 부시시 할 때도 정말 많은데 샤워하고 가볍게 물기 털어준 다음에 얘 뿌리고 충분히 흡수시켜주고 말려주시면은 세상 부드럽게 근데 또 오일리하지 않게 마무리가 돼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얘를 뿌린 직후에는 솔직히 마무리감이 깔끔하다 보니까 수분 충전이 된 게 맞아? 싶을 정도거든요. 근데 또 흡수가 되고 머리가 마른 뒤에 만져보시면은 와 쩐다. 바로 이렇게 감탄사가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저는 외출을 하다 보면은 또 이제 끝머리가 여기 어깨선에 닿다 보니까 이렇게 반대로 꺾여가지고 부시시해질 때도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 미니어처를 챙겨가지고 수시로 아래쪽에 이렇게 뿌려주면서 수분 충전을 해줘가지고 떡질 걱정 없이 산뜻하게 수분 충전도 돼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항상 이렇게 토도도도도 손으로 흡수를 시켜줘서 수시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지금도 한번 이렇게 해주시면은 더욱더 스타일링 잡기도 좋잖아요. 뭔지 아시죠? 그리고 향도 그대로 유지가 돼서 저는 또 힐링버드의 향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마른 모발에도 수시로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챙겨갔을 때 친구들도 한 번씩 뿌리라고 주거든요. 근데 그렇게 써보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장바구니 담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 힐링버드 리바이브 노워시 트리트먼트를 구매를 또 하시면은 오리지널의 리뉴얼 버전인 바로 요 데미지 리페어 미니어처도 증정으로 드리거든요. 그래서 꿀조합으로 이렇게 두 가지를 함께 써보시는 것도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저는 몰랐는데 요번에 영상을 준비하면서 담당자님과 좀 소통을 하면서 많은 거를 들었는데 얘가 저는 약간 숨은 꿀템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도 그렇게 소개를 해드렸던 건데 아니더라고요. 일명 힘숨찐 아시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얘가 진짜 스테디셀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직접 요청해서 가져왔던 그 HOONION 마켓 말고는 딱히 마케팅도 한 적이 없대요. 근데 또 꾸준하게 판매가 되다 보니까 괜히 또 밸런스 잘 맞춰져 있고 구매자분들한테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괜히 건드려서 또 리뉴얼 해가지고 고 고객들 <laughs> 뺏기지 말고 장점 그대로 유지해가지고 이대로 출시를 하자라고 결정을 하셨다고 하는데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laughs> 절 한번 드리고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 요 아이도 메인템으로 또 올해 정말 파격적으로 프로모션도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다들 꼭 요번 기회에 늦지 않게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보여드렸던 데미지 리페어와 뭐 울트라 샤인도 각각의 케어에 맞게 더욱더 뾰족하게 정확하게 또 효과를 줄 수 있도록 또 리뉴얼이 됐다고 하니까요. 수분은 딥 모이스처로 해결해보시고 영양과 윤기까지 함께 또 구매해서 꿀조합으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단 사일간만 올리브영 온 오프라인에서 특가 진행을 하는데요. 바로 요 힐링버드 리바이브 노워시 트리트먼트 삼 종 기획 세트는 이만 칠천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만 칠천 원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다들 꼭 늦지 않게 득템해 보시고요. 바로 요 딥 모이스처는 아까 말씀드렸던 데미지 리페어 미니어처까지 또 함께 증정이 되니까요. 다들 꼭 득템하셔서 많은 후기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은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 패드와 앰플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 또 나왔어요, 친구들.
<laughs> 제가 주기적으로 HOONION 마켓을 가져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 패드는 제가 써본 닥터 패드 중에서 가장 수분감이 많고 진정이 쉽고 자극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안하고 나온 다음에 정말 부담 없이 아무 때나 막 쓸 수 있는 아이라서 정말로 좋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얘를 지금 이십 통 넘게 사용을 했는데도 질리지 않고 진짜 없으면 안 되는 그런 템이라서 우리 친구들도 이제 다가오는 사월 마켓에 꼭 쟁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앰플 같은 경우도 사실 겨울철에 잘 쓰지 않았거든요. 워낙에 가볍고 수분감이 많은 타입이다 보니까 얘는 봄, 여름철, 가을철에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는 템입니다. 그러니까 뭐다? 이제는 우리 친구들이 또 꺼내야 될 때가 됐다. 그래서 얼굴에 사용했을 때 정말 촉촉하게 수분감이 들어가면서 마무리감이 제가 촉촉 쫀쫀 이런 단어들 많이 쓰잖아요. 근데 얘는 촉촉촉촉 쫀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정말 산뜻하게 살짝의 밀착감 있는 수분이 있는 상태로 마무리가 돼서 정말 부담 없이 레이어링해서 쓰기에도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진정 효과가 정말 좋아가지고 유분기 많이 올라오는 지성분들 또 민감성 분들 그리고 수부지 뭐 건성할 것 없이 정말 잘 사용해 줄 수 있는 템이라서 두 번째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템은 이니스프리 비타씨 그린티 엔자임 잡티 토닝 세럼인데요. 이제 또 개강 다가오고 화사한 피부톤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겨울철도 이 아이를 꾸준히 써서 저처럼 이렇게 화사하게 유지를 하셨어야 되는데 다들 그러지 못하셨죠? 이제라도 여름이 오기 전에 꾸준히 사용하셔서 피부톤도 환하게 만들어주고 트러블로 인한 잡티라든지 색소 침착되어 있는 부분들까지 brightening 효과를 줘가지고 균일해 보이는 피부톤을 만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하게 나온 비타 세럼인 만큼 다들 꼭 늦지 않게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라네즈 크림스킨 세라 펩타이드 리파이너인데요. 얘는 갖고 올까 말까 고민을 조금 하긴 했거든요. 왜냐면 겨울철에 제가 올해만 해도 정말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 아이는 피부가 너무 속건조가 느껴진다 할 때 충분하게 사용하는 것도 사용하는 건데 스킨케어 단계 사이사이에 넣어주기 진짜 좋거든요. 아까 보여드리면 패드 사용하고 얘를 한 번 더 뿌려준 다음에 수분 충전을 해주고 그 위에 앰플을 썼을 때 훨씬 더 보습감이 잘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조금 땡기는 날에는 얘를 충분히 사용해주고 흡수시켜주고 잠을 자면은 다음날에 피부가 진짜 다시 매끈해져 있더라고요. 그만큼 보습감 충전을 잘해주는 아이라서 다가오는 봄, 여름철에는 물론 조금 더 양 조절을 해야겠지만 겨울철에 얘만한 보습템은 없기 때문에 놓칠 수 없어서 준비해봤습니다. 얘는 지금 요 아이도 내돈내산이거든요. 근데 벌써 요만큼이나 사용했어요. 그럼 다음은 바로 쿠션, 라네즈 네오 쿠션 매트인데요. 올해만 해도 신상 쿠션이 진짜 벌써 한 스무 개 가까이 될 정도로 정말 많은 아이들이 출시가 됐잖아요. 그럼에도 가져온 이유는 얘는 진짜 찐이에요. <laughs> 평상시에는 솔직히 이제 요 아이보다는 저는 어뮤즈 세라믹 쿠션을 쓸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여행 갔을 때 항상 얘를 필수적으로 챙기는 이유는 피부 컨디션이 안 좋아졌을 때 뭔가 레이어링해서 쌓기 부담스러울 때 있잖아요. 한 번에 커버 싹 해버리고 싶을 때, 근데 또 깐달걀 같은 효과를 누리고 싶을 때 이 아이를 써줍니다. 진짜 부드럽게 펼쳐지고요. 마무리되는 느낌이 진짜 수부지 분들이 좋아할 살짝의 밀착력은 갖고 있으면서 크리미한 제형이 약간 세미 매트하게 굉장히 편안하게 픽스가 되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송송송송송 또 구멍이 뚫려있다 보니까 수정 화장을 할 때도 너무 두껍지 않게 올라가서 너무나도 좋고요. 이 아이의 살짝 단점이라고 하면은 조금 어둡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십일 호 아니고요, 십칠 씨를 사용합니다. 근데도 피부톤이 화사한 <laughs> 느낌은 없고 오히려 저의 이십일 호, 이십이 호 피부톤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좀 장시간 외출을 해야 된다, 지금 휘뚜루마뚜루 빠르게 고르게 약간 피부 표현을 하고 싶다는 분들은 요거 추천드립니다. 후니언의 또 스테디 추천템? 약간 이런 식으로 앞으로 또 꾸준하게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럼 다음은 아이브로우 치트키템인데요. 이제 친구들 이름 다 외우셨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메이크업을 할 때마다 너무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 에스쁘아랑 롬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요즘에는 요 소프트 브라운을 이용해서 아이브로우를 연출해주고 있는데 얘만큼 농도 조절이 잘 되면서 샤프하면서 깔끔하게 완벽한 컬러감으로 눈썹 연출을 해주는 템이 없어요. 제가 수많은 아이브로우 제품들을 거쳐왔는데 진짜 얘가 찐이라서 거의 모든 메이크업 영상에서 사용할 만큼 놓칠 수가 없고요. 이 롬앤 같은 경우도 삼 호 모던 베이지 이 컬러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저는 또 라이트 톤이다 보니까 눈썹이 연해야 되는데 이 아이가 제 피부톤에 딱 맞게 눈썹을 너무 밝지도 않으면서 약간 자연스러운데 또 라이트한 느낌으로 지금처럼 딱 해줘가지고 이 소프트 브라운이랑 진짜 찰떡궁합이거든요. 지금 제 눈썹 컬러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함께 구매해서 써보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솔이 굉장히 풍성한데 또 그렇다고 뭉침이 크게 없어요. 그래서 눈썹이 또 안쪽에가 또 거무튀튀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꼼꼼하게 색을 입혀줘가지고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화알못 분들이 오히려 너무 많은 터치, 얘가 또 발색이 안 되다 보니까 양 조절을 못 하셔가지고 눈썹이 통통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더럽게. 근데 얘는 진짜 깔끔하게 연출이 돼가지고 꼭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아이는 엔트로피의 브로우 블리치라는 아이인데 제가 또 눈썹을 탈색을 하잖아요. 저의 이 탈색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얘예요. 근데 가격대가 조금 있고 주문을 하면은 한 달이 넘게 걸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약 배송으로 또 구매가 되다 보니까. 그리고 가격대가 절대 저렴하지 않아요. 굉장히 비싸요. 근데도 불구하고 소분되어 있는 형태로 나와가지고 정말 딱 일 회 분량으로 여러 번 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저는 필수적으로 주기적으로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새 제품을 세 개를 쟁여놨어요. 그래서 동생도 해주고 막 친구도 놀러오면 해주고 해주는데 다들 만족하더라고요. 너무 눈썹이 짙게 들어가 있는 분들은 진짜로 눈썹 탈색부터 해보시면은 인상이 더욱더 부드러워지면서 얼굴에 또 균형감이 맞아지면서 더 갸름해 보이고 살이 빠져 보이는 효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라이트 톤이다 하는 분들은 저처럼 꼭 눈썹 탈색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다음은 포인트 립으로 사용해주는 프레시 체리인데요. 얘는 클리오의 크리스탈 글램 틴트잖아요. 근데 이 아이를 입술 안쪽에다가 포인트로 사용해줬을 때 진짜 기가 막히게 예뻐요. 근데 저는 또 입술이 작고 라이트 톤이다 보니까 이 아이로 플립을 해주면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포인트 컬러로 해주고 제가 사랑하는 또 롬앤의 립 펜슬로 smudging을 조금 해주면은 진짜 완벽한 그라데이션 립이 완성이 돼가지고 너무나도 예쁘고요. 이 롬앤은 더비 핑크거든요. 요거는 꼭 여쿨 분들이라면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안쪽에만 한 번 더 이렇게 사용을 해줬을 때 살짝 컬러가 더 딥하게 들어가는 느낌은 있거든요. 근데 외출했을 때 워낙 이 광 유지가 잘 되는 템이다 보니까 수정 화장을 막 많이 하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안쪽에만 사용을 <laughs> 해주시고 바깥쪽에는 이렇게 립 펜슬로 균형을 맞춰주셔야 된다. 근데 여기서 저의 치트키템이라면은 이것도 빼먹을 수 없어. 투슬래시 포 살몬이잖아요. 너무 딥해지고 어두워지면은 이 아이를 활용해서 푸르딩딩한 립 라인을 커버를 해줍니다. 그러면 정말 완벽한 그라데이션 립으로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랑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제가 요즘에 페리페라 어쩔 체리에 빠졌잖아요. 그 두 가지가 약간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제가 원래 토니모리 푸시아 판타지랑 해가지고 세 가지를 비교해드리고 싶었는데 워낙에 좋아하는 최애템이라서 지금 푸시아 판타지가 어디 가방에 넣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지금 이 두 가지 아이만 좀 보여드리면은 이 어쩔 체리는 조금 더 여쿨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거든요. 조금 더 쌍콤쌍콤하고 청량한 느낌이 있어서 포인트 컬러로 두 아이 다 너무나도 예쁘고요. 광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 이 크리스탈 글램 틴트가 조금 더 탕후루 같은 그런 더 글램한 광이 있어요. 페리페라는 조금 더 글로시한데 뭔가 밀착되어 있는 광이 위로 살짝 올라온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근데 이 두 가지 컬러 다 예쁘죠? 그리고 이 허시드 체리 같은 경우에는 겨쿨분들이 사용해 주셔도 너무나도 예뻐요. 그래서 저는 겨쿨 컬러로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꼭 안쪽에만 너무 많이 레이어링 하지 않고 <laughs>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은 브이디엘의 치크 스테인 블러셔 페이보릿 라벤더인데요. 제가 오늘 한 치크도 바로 이거거든요. 진짜 여쿨 분들이라면 무조건 구매하세요. 근데 또 엄청 막 쿨한 느낌은 아니에요. 웜 톤 분들도 뭔가 나는 조금 쿨해 보이고 싶을 때 살짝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는 살짝 미지근한 느낌이 포함된 블러셔거든요. 그래서 오늘같이 이렇게 쿨 톤 메이크업을 했을 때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요. 특히나 제가 오늘 촉촉한 베이스, 이렇게 광이 나는 베이스를 연출을 해줬는데도 뭉침 없이 진짜 고르게 올라가가지고 정말 얇게 수채화처럼 사사사삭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컨트롤이 어렵지 않아서 우리 블러셔 막 한다고 올렸을 때 화알못 분들 너무 안 예쁘게 막 떡지거나 너무 과하게 경계지게 탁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진짜 자연스럽게 올릴 수 있는 아이라서 무조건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봄웜 분들은 이 아이도 너무 예뻐요. 바운싱 피치. 저는 여쿨인데도 불구하고 봄웜에 또 걸쳐있다 보니까 이 아이도 많이 연출을 해주는데 조금 더 부드럽고 러블리하면서 진짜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템이어가지고 꼭 함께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최애 두 가지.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긴 하지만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진짜 돈값합니다. 수많은 블러셔 중에서 저의 최애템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다음은 힐링버드의 울트라 프로틴 비포 샴푸 퍼스트 헤어팩인데요. 이 아이 <laughs> 힐링버드 담당자님께서는 제가 이걸 보여주는지 지금 모르고 계세요. 왜냐면 얘는 내돈내산 템이기 때문이죠. 제가 HOONION 마켓을 몇 차례 진행을 했을 만큼 정말 애정하는 템이고요. 이후에는 또 이제 거절을 해가지고 지금은 진행하지 않고 있긴 하지만 이 아이는 필수적으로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지금 머리가 장발이잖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촬영을 할 때 스프레이로 어느 정도 고정을 해준단 말이죠. 또 어떤 날에는 막 이렇게 볼륨 살려가지고 스프레이 떡지기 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 상태에서 머리를 감게 되면은 감을 때마다 손이 들어가면서 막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귀찮아서 그렇게 해본 적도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를 쓰면은 그런 게 진짜 일절 없이 정말 부드럽게 머리를 감을 수 있어서 우리 또 머리 감을 때 헤어가 많이 손상이 되잖아요. 그런 거를 또 방지해 줄 수가 있고요. 헤어팩 하는 게 나는 귀찮았다 하시는 분들은 물론 막 크림팩 십오 분 막 방치하고 이런 것만큼의 효과가 극대화되게 있진 않지만 데일리로 매일매일 해줄 수 있는, 진짜 샴푸하기 전에 십 초만 발라주면은 안 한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은 머릿결 상태로 만들어주다 보니까 필수적으로 요즘에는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얘도 지금 새 제품이거든요. 지금 한 병 공병도 얼마 전에 비우고 다시 시작했을 만큼 우리 친구들도 구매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귀차니즘 분들은 따로 또 막 머리 뭐 할 생각하지 마시고 요 아이 꼭 써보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일리윤의 프레시 모이스처 립앤아이 리무버를 가져와 봤는데 제가 이전에 일리윤과 콜라보했던 제품은 요거가 아닌 다른 클렌징 템이었잖아요. 근데 그때 증정품으로 요 아이가 들어갔어서 함께 써주고 있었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특히 요즘에 저는 클렌징 밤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아무래도 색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근데 눈에 이제 글리터가 많이 올라갔을 때 바로 클렌징 밤을 해주게 되면 물론 세정은 깨끗하게 되지만 요 펄이 막 날아다니고 하는 게 혹시나 눈에 상처가 날까봐 조금은 걱정이 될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솜으로 눈화장 너무 심하게 한 날에는 얘를 묻혀가지고 이렇게 또 지워주고 있는데 진짜 깔끔하게 지워지고요. 눈시림 없고요. 진짜 자극되는 느낌이 일도 없어서 나는 립앤아이 리무버 아직까지 정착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얘 구매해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진짜 한 번에 깔끔하게 지워져서 막 물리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막 그러실 필요도 없어요. 올리브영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막 올영세일 기다리지 않고 또 득템할 수 있는 아이라서 요번에 또 힐링버드 노워시 트리트먼트 구매하실 때 함께 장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색조, 막 마스카라, 아이라인 하시는 분들은 필수잖아요. 뭔지 아시죠? 그럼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년에도 HOONION이 안고갈 찐템 모음을 함께 봤는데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템인 만큼 오늘 술술술 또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재밌었고요. 또 이외에 우리 친구들이 궁금한 점이나 더욱더 자세하게 또 보고 싶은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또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요번에 또 힐링버드에서 새롭게 탄생한 노워시 트리트먼트 다시 한번 올리브영 온 오프라인에서 단 사 일 동안만 특가 세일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늦지 않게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